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충남도가 육군사관학교 유치를 위해 지난 십사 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육사 유치추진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추진위는 이백이십만 도민의 역량을 모으고 토론회 등 각종 활동을 통해 충남도 유치 당위성 홍보, 범국민 공감대 확산, 대정부 유치활동 등을 추진합니다. 추진위는 도의회와 논산시의회, 도정책특보, 전직 군인, 시민사회단체 대표자, 향우회, 학계 인사 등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했습니다.
공동위원장은 이필형 도행정부지사와 황명선 논산시장 등 세 명이 맡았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육사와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방부, 정치권을 대상으로 유치활동을 중점적으로 펼치고 충청향우회나 논산시 재경향우회 등 인적 네트워크와 각종 토론회 및 포럼 등을 활용해 유치 당위성을 안팎에 알릴 계획입니다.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충남도의 삼 군 본부와 육군훈련소, 국방대가 자리하고 있고 국방과학연구소를 비롯한 국방 관련 산학연 삼십여 개가 인접해 있어 이러한 입지 여건과 광역교통망 등의 인프라를 감안한다면 육사 이전 최적지는 충남 논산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육사 유치는 민선 칠 기 공약으로 도는 그동안 육사 유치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 운영하며 연구 용역을 추진했습니다. 충남도가 지난 십오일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도내 소상공인을 지원코자 소상공인 코로나십구 위기극복 온오프라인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도와 한국기술교육대, 충남경제진흥원, 소상공인연합회는 도내 소상공인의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각 기관은 소상공인 코로나십구 극복 온오프라인 포럼 개최, 소상공인 경영 개선 교육, 소상공 경제 활성화를 위한 협력사업 등을 함께 추진키로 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포럼에서는 긴급경영안정자금, 긴급생활안정자금 등 지난해 소상공인 지원 시책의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또한 소상공 중소기업 금융지원 확대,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지원 확대 등 올해 사업계획을 설명하고 세부 지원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은 줌과 유튜브 댓글을 통해 소상공인 지원 시책 및 극복 방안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충남도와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지역 농산물 유통 활성화와 판매 촉진을 위한 상호 협력에 맞손을 잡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도는 전국 이백사십여 개 매장에 충남 농산물을 공급하며 향후 이 년간 이마트 에브리데이의 농산물 취급액이 오백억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와 김성영 이마트 에브리데이 대표이사는 지난 십오일 도청에서 충남도 농산물 유통경로 개선 및 판매 활성화를 위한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서에는 생산지와 소비지 간 직거래 등 농산물 가격 및 수급 안정을 위한 온오프라인 입점 및 소비 촉진 행사를 추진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한 도 출하 품목에 대한 안정적인 판로를 지원하고 로컬푸드 확대를 위해 도내 이마트 에브리데이 매장을 활용한 마케팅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광역 브랜드 충남 오감과 청풍 명월골드 등 충남 농산물 판로 확대에 노력하며 인적 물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도내 우수산지 생산자 발굴과 농산물 전략 상품을 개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십육 일 개방형 읍면 동장제를 시행 중인 공주 중학동을 방문해 제도 시행 상황을 점검하고 주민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해 충남도가 광역 최초로 도입한 개방형 읍면 동장제는 주민주권 강화와 주민참여 욕구 증대 등 시대적 변화에 발맞춰 주민 중심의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도는 같은 해 십일월 시범사업 대상지로 공주 중학동과 당진 신평면을 선정했고 면접과 주민심사를 통해 전홍남 씨와 최기환 씨를 이 년 임기의 개방형 동장, 면장으로 각각 선발했습니다. 전 동장은 미래가 기대되는 중학동, 골목이 아름다워 발길을 멈추는 중학동, 축제가 있어 신바람 나는 중학동, 마을 공동체가 협력하는 중학동, 주민자치가 실현되는 중학동 등을 목표로 동을 이끌고 있습니다. 양 지사는 이 자리에서 민간으로부터 보다 큰 전문성을 가진 개방형 직위의 읍면 동장제를 운영함으로써 기존 공무원 조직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충남의 대표 모델인 중학동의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충남 서천군이 지난 십오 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를 본격 가동해 칠십오 세 이상 군민 예방접종에 돌입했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까지 장항 서천읍 접종 대상자 이천삼백사십 명에 화이자 백신 일 차 접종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인데요. 군은 사월 말까지 칠십오 세 이상 노인과 코로나십구 취약시설 관련자를, 오월 말까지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노인, 유초등 교사 등에 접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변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 서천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군은 지난 십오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를 본격 운영해 칠십오 세 이상 주민과 요양병원 종사자를 대상으로 일 차 예방접종에 나섰습니다. 오는 이십일일까지 장항서천읍 접종 대상자 이천삼백사십 명 접종 완료를 목표로 일평균 약 오백 명씩 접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오 일간 이천삼백사십 명분에 대해서 화이자 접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장항하고 노인 재가시설 오백이십사 명분에 대해서 화이자를 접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 군은 지난 십삼일 이천삼백사십 명이 이 회 접종할 수 있는 화이자 백신 칠백팔십 바이엘을 수령했습니다. 접종 대상자는 발열 체크, 신원 확인, 예진표 작성, 예진, 예방접종, 접종 내역 등록, 이상 증상 모니터링 등 과정을 거쳐 접종받게 됩니다. 접종 현장에 공중보건의사, 간호사, 행정지원 공무원 등 마흔일곱 명이 투입돼 접종 지원합니다.
숨이 좀 가빠지거나 열이 좀 심하게 났던 적 없으세요? 오늘 주사 맞으실 수 있으시고요.
더불어 예방접종 후 이상반응 발생에 대비해 서천소방서, 경찰서, 제팔삼육일 부대 등 현장 지원 인력을 지원받아 응급의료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날 접종받은 박희순 씨와 보호자 박은주 씨는 주사 맞은 후 아무런 이상 증세를 느끼지 못했다며 담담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비상탄 괜찮요.
처음에 맞을 때는 두렵기도 하고 걱정이 많았는데요. 맞고 나니까 괜찮고요. 코로나 예방에 동참하는 기회가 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한편 군은 정부의 백신 공급 일정에 따라 사월 말까지 칠십오 세 이상 노인, 코로나십구 취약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 보건의료인 등을 오월 말까지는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 등을 대상으로 접종하겠다고 전했습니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현장에서 즐기고 직접 만져보며 느끼는 재미가 있는 충남 서천군의 한산모시 문화제. 얼마 전 제삼십일 회 한산모시 문화제가 비대면 온라인 개최로 결정됐는데요. 처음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축제에 현장성을 그대로 담고 사십, 오십 대 이상도 쉽게 접할 수 있어야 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지난해에는 축제가 취소됐던 만큼 올해 추진위원들은 성공적인 축제로 이끌기 위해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는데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난 십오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제삼십일 회 한산모시문화제 실행계획 보고회. 발표를 맡은 오재열 총감독은 코로나십구로 맞은 위기를 기회로 극복하자며 지속가능한 축제로 발돋움하기 위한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오 감독은 특히 저산팔읍 길쌈놀이 다큐, 외국인 학생 대상 모시학교 콘텐츠, 한산 모시전시관 브이알 전시, 라이브 커머스 등 현장으로 유입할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온라인 축제가 시작되는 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한 달간을 한산 모시의 달로 지정해 제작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알리고 모시 등 판매 촉진에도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직은 그렇게 오프라인까지 연계하기에는 희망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준비한 온라인을 더 착실히 준비해서 이번 기회에 그 영상 자산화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현장에 설치하는 것도 내년에 제대로 이제 오프라인 축제가 됐을 때 하나의 그 요소로서 활용이 되면서 지속 가능한 축제가 되고.
이 자리에 참석한 정강환 배재대학교 관광축제 한류대학원장은 적극적인 주민 참여로 축제의 현장성을 살리는 부분이 가장 크게 고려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새로운 문화관광축제 평가 항목에서 주민 참여가 중요하게 다뤄진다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는 겁니다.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건 중요한데 이게 마치 그런 그 티비 보듯이 방송용 프로그램 보듯이 이게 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반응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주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잠깐 이렇게
덧붙여 높은 연령층이 선호하는 한산모시의 특성과 달리 온라인 축제는 주로 이십, 삼십 대가 주도하는 것에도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너무 긴 영상 콘텐츠와 접근성의 어려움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온라인 축제를 하면은 이것을 보는 주도하는 세대와 층이 딱 정해져 있어요. 다른 층들은 안 보고 다 이십 대, 삼십 대입니다. 전부. 이게 모시 같은 경우는 주로 이 구매 행동이라는 게 자기가 한번 만져봐야 됩니다. 어, 한번 만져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거를 과연 온라인으로 이게 이제 먹힐 것이냐 하는 부분도 있고, 이거에 대한 구매자들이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니라 나이가 좀 있는 연령층들이에요.
노박래 군수는 이에 적극 공감하며 온라인 축제가 현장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이게 그렇게 하기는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이 행사의 성격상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되 한산 모시관을 가보자. 이참에 가서 그런 그렇게 촉발을 해야 하잖아요.
이 밖에도 백화점 팝업 스토어 운영, 어플 연계 모시 할인 판매, 청소년 축제 참여 시 경품 증정 등 다양한 의견이 나오면서 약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첫 온라인 한산모시 문화제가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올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SBN 뉴스 조주희입니다. 지난 십오일 충남 서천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한 명 발생했습니다. 서천 팔십칠 번으로 분류된 이 확진자는 전북 군산 이백이십칠 번 확진자와 접촉돼 감염된 것으로 역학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서천 팔십칠 번은 자가격리 중 확진돼 이동 동선은 없습니다. 충남 서천군이 침체된 마서면에 활력을 불어넣고 신성장 기틀을 마련하고자 총 천팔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군은 마서면을 신성장의 요충지로 육성하고자 농업, 관광, 산업, 교통, 생활 에스오씨 등을 종합적으로 정비합니다. 먼저 군은 장항읍과 마서면에 위치한 국가장항산업단지에 백사십억 원을 투입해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 연계기업 등을 유치하는 등 파급 효과를 창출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송석항 어촌뉴딜 삼백 사업에는 팔십삼억 원을 투입해 어민 생활 환경을 증진하고 어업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또 장선리 쌀문화센터 서천형 공유농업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에는 오십팔억 원을, 농업기술센터 미래환경농업서비스 지원기반 구축 사업에는 삼십오억 원을 투입해 지역 전통산업의 잠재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늘어나는 교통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서천 남부 국책사업 연결순환도로 건설에 백오십일억 원, 관광 스포츠 마케팅 활성화를 위해 국립생태원 연계 거점 관광지 사업에 팔십삼억 원, 금강하구뚝 국민여가캠핑장 조성에 이십억 원을 각각 투입합니다. 충남 서천군이 주민 물복지 향상을 위해 종천면 일원의 상수관로 설치 사업을 시행합니다. 군은 지하수 고갈 및 오염 증가 등으로 생활용수난을 겪고 있는 종천면에 상수관로를 설치해 주민들의 복지 향상과 주거 환경을 개선합니다. 종천면 화산리와 종천 삼리 일대 거주 중인 칠십칠 가구를 대상으로 오는 오월 십삼일까지 총사업비 이천구백만 원을 투입해 계량기 예순세 개소를 교체하고 열네 개소를 신설합니다. 군은 기존의 소규모 수도시설을 이용했던 마을이 광역 상수도를 통해 저렴하고 편리하게 물을 공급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충남 서천군이 농산물 가격 폭락과 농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영세 과채농가 생산단체에 포장재 제작 비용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군은 쪽파, 아로니아, 오이, 블루베리, 머위 등 과채류 생산단체와 작목반, 영농법인, 농협 등을 대상으로 포장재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세 체납이 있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지원 사업을 신청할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내용은 농산물 종이 포장재 한 매당 천삼백 원 기준, 비닐속지 한 매당 삼백 원 기준, 스티로폼 한 개당 천팔백 원 기준 오십 퍼센트의 제작 비용입니다. 접수는 오는 이십삼일까지 군청 농정과 농산물 유통관리팀에서 받으며 신청서와 추진계획서를 지참해야 합니다. 오는 오월 중 지방보조금 심의를 통해 대상자를 선정하며 보조금은 사업 목적 이외에 타 용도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충남 서천군이 최근 코로나 확진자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낚시어선과 위판장 등의 특별 방역 점검을 오는 이십일일까지 진행합니다. 군은 수산물 위판장 여섯 개소의 종사자와 관광객 등을 대상으로 수산물 산지 가공업체 스물세 개소의 현장 근로자를 대상으로 방역지침 준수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또한 오는 십칠일과 십팔일에는 합동 점검을 통해 낚시어선 등의 손소독제 비치, 발열 체크, 마스크 항시 착용, 거리두기, 출항 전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어촌 체험휴양마을 두 개소의 경우에는 관광객 등을 대상으로 방역지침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위생 안전교육 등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변덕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천군 우리음식연구회는 지난 십오일 지역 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사랑 담은 건강도시락 나눔 활동을 펼쳤습니다. 우리음식연구회는 생계가 어렵거나 신체적 불편함을 겪는 지역 어르신들의 결식 예방을 위해 건강도시락을 준비했으며 군 노인복지관을 통해 서른 명에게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국립생태원이 전국 방방곡곡 생생한 습지 뉴스를 전달할 습지 에스엔에스 기자단 발대식을 지난 십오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은 코로나십구 감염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화상회의 참여 방식으로 진행했으며 선발된 기자단 각자의 공간에서 위촉장을 온라인 화면에 띄워 수여하는 색다른 방식으로 기자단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서천군 종천면은 지난 십오일 더 깨끗한 종천을 만들기 위해 쓰레기 무단 투기 상습 지역의 화단 가꾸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활동은 종천면 주민자치위원들과 공무원 등 삼십여 명이 쓰레기 무단 투기 도로변 미관을 해쳤던 종천 삼거리 일원에 방치돼 있던 화단을 정비하고 튤립을 식재해 아름다운 거리로 탈바꿈했습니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와, 아니 우리 지역에 힘이 되는 금융이 있다고요? 어머, 진짜요?
진짜 진짜 진짜야. 엠지 진짜야. 엠지가 힘이 될 거야.
나를 위한 진짜 금융.
엠지 새마을금고.
이상으로 SBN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